물 먹는 것도 섹시해!
혹시 여기에 힙합 동아리 있어요?
아까 물어봤어요.
인천대학교 힙합 동아리 있어요?
네!
왜냐면은 제가 또 힙합 동아리 출신이어서 홍익대학교, 그래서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또 동아리에 로꼬, 그리고 또 우원재, 뭐 엄청난 또 그런 친구들이 이제 함께 했는데 왜 물어보냐면은 또 저는 사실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요, 대학교 와가지고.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지만 여러분들 열심히 해야 돼요. 근데 공부보다도 저는 좀 중요한 게 약간 친구들 옆에 한번 봐요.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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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 아, 모르는 애들인가? 서로? 되게 뻘쭘해하네. 어쨌든 나는 그런 약간 인재들을 이렇게 친구들을 이렇게 얻었으니까 막 공부 약간 나 대학교에서 약간 소질이 안 맞는 것 같아 이래도 약간 아 너무 약간 너무 too much인가 지금?
TMI, TMI!
제 신곡 뭔지 알아요?
TMI!
뭐라고? 이제 부를 건데 후렴구 어떻게 되는지 알죠?
네!
가사가 TMI밖에 안 나와요.
네!
못 따라 부르면 바보. 내가 그걸 볼 거예요. 얼마나 인천대가 뛰어난지.
네!
그래서 TMI가 제가 세보니까 54번 나오거든요. 정말 쉬워요. 그러니까 이거다 싶으면 따라 부르면 돼요. 알겠죠?
네!
오케이.